안녕하세요. 모두들 추운 날씨 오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몇 말씀을 짧게 어떻게 할까를 한 두 달 동안 고민하다가 <laughs> 설교를 여러 개를 준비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모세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날수 계수하는 지혜를 주세요. 시편 구십 편 팔 절 말씀을 또 생각했고, 그것도 마음에 또 안 차요. 이거 안 되겠다. 그 다음엔 또 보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사야 육십일 장 또 연구를 했어요. 이래 왔다 갔다 하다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뭐가 머리에 떠올랐냐면 창조적 감사를 하라. 그 창조적 감사라는 것은 ex nihilo라고 무에서 유를 창조한 하나님의 창조인데, 그까지는 안 가더라도 보통 우리가 역사 속에서 창조 그러면 뭐 새로운 그림을 그렸다, 뭐 새로운 발명을 했다 할 때 우리가 그저 창조라고 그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성경을 전체를 훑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한 일 장 일 절 그거 외에 전체 성경 속에 흐르는 것이 사실 창조적인 감사할 일이 가득 있어요. 그걸 내가 <clears throat> 한 사십 페이지, 한 십 포인트, 아, 십삼 포인트, 보통 우리 글수 돼가지고 한 사십 페이지를 원고를 만들었는데, 그걸 여기 와 하다가는 저리 정신이 나가지고 지금 갈 때가 됐네, 왜 저래 그럴까봐 그것도 다 접어버리고, <clears throat> 접어버리고 오늘 여기에 나온 대로 사랑하는 자여, 가이오 장로님 보고 사랑하는 자여, 그대가 영혼이 잘 되고 모든 범사가 잘 되고 건강하기를 기도하노라 하는 이 사도 요한의 그걸 가지고 차라리 하고 말자 해서 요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그걸 가만히 보니까 이것만 가지고는 좀 마음에 덜 차서 조금만 창조적 감사를 조금만 이제 보태겠습니다만, 여러분 설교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저런이 하고 싶은 일 한다 생각하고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는 자가, 우리는 영어로 thank you하고 우리는 감사한데, 중국에는 감사하는 한문을 저 남부에 가면, 그러니까 이제 상하이나 저 남쪽에 가버리면 우리가 쓰는 감사 사자가 아니고 좀 다르겠어요. 어, 아주 좀 중국 사람들은 둘 썼더만 어떤 간에 우리는 감사, thank you. 특별히 노르웨이의 언어의 감사가 tak이랍니다. 그 thank you 하는 영어가 덴마크에 가서는 tak이 되어버렸어요. 그 만날 때마다 takk, takk. 그래서 아주 takk 감사하게 쉽게 아주 발음이 됐어요. 그 takk, takk. 근데 그분들이 독일과 전쟁이 나가지고 패전하고 나라가 굶게 되었어요. 먹을 음식이 없고 패전한 나라에, 패전한 나라로 도, 독일에다가 전쟁 그 비용을 물어줘야 되고 은행은 빚덩어리고 나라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정말 굶어 죽게 되었어요. 정말 깡통을 찼어요. 그때 나라가 다 무너지고 허물어졌다 생각할 때 낙심하지 않고 일어나는 것이 민주당도 아니고 자유당도 아니고 공화당도 아니고 뭔 당이냐? 예수당이에요. 그런 비힘 목사, 그 친구 목사 일어나가지고 먼저 영적으로 일어나자. 영적으로 일어나는 게 뭐냐? 하나님 사랑하자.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자. 땅을 사랑하자. 그, 그 아주 저 좋게 말하면 대지를 사랑하자. 그래서부터 일어나가지고 정신운동부터 하면서 우리는 말하면 새마을운동 하자. 이제 그거 일어나가지고 하면서 예수를 찾고 말씀을 찾고 구원을 찾으면서 그 어려움을 이기고 창조적인 감사의 나라를 만들었어요. 그게 지금 세계에서 가장 으뜸가는 낙농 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스웨덴이나 스위스와 같이 <clears throat> 태어날 때부터 무덤 갈 때까지, 천국으로 갈 때까지 모든 것이 보험이 돼 있다. 그럼 개인 통장은 돈이 있거나 없어서 상관없이 그걸로 다 이렇게 돼간다. 걱정 안 한다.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 탁, 탁, 감사, thank you, 감사란 말만 우리가 제대로 해도 오늘의 대한민국이 여러 가지 어려운 게 많습니다. 정치적으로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저렇게 여러분 내가 지금 설명해 안 해도 알만한 걸 아니까 설명 안 합니다. 이러고 저러고 이러고 저러고 나가는데 나는 오늘의 정치를 보면서도 구약 성경에 나오는 북이스라엘과 남이스라엘, 남유다의 왕조들의 왕들의 세대를, 왕들의 그 살아갔던 세계를 머리에 생각하면서 오늘과 비교합니다. 어떤 왕은 나라를 일으키기도 하지만은 우상으로 끌고 가버렸어요. 남유대에서 여러 왕 중에서 이십 명이 넘는 왕 중에서 네 명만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섬겼습니다. 그게 다윗 왕이고 히스기야고 여호사밧이고 요시야, 네 왕이 네 왕뿐이에요. 그 외에는 다 남쪽에서도 우상 섬겼어요. 북한의, 북이스라엘은 한 사람도 없이 빠짐없이 그 중에서 제일 악한 최악한 사람이 뭐 아합이고 이세벨, 이세벨이지만 그 사람만 아니라 전부가 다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개하는 그런 장면은 없고 전부 다 굶어 죽어도 하나님 안 찾고 바알 찾는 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좀 미안한 얘기지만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시작한 여로보암 시작한 초대 왕이 이백십팔 년 만에 이 나라가 전체 아수르로 병합 끝. 그 지금까지 왔습니다. 남유대는 북이스라엘 망하는 거 보고서도 제대로 왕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특별히 <clears throat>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어머니가 밧세바기 때문에 밧세바기 때문에 그 외의 역사를 모르겠어요. 저 엄마의 역사. 저 아버지는 다윗이지만은 엄마가 처음 만났던 남편은 우리야고 나는 다윗의 혈통으로 났지만은 내가 이거 왕이 됐는데 하고 하나님께 나가서 일천 번 번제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때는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고 그때는 지혜의 놀라운 은혜와 플러스 영광, 부귀 이걸 다 줬어요. 근데 솔로몬이 제대로 했으면 얼마나 다행인데 이 어른이 나이가 들기 전에 젊은 날 세력 가지고 금은 많고 뭐 금 가지고 뭐 <clears throat> 이거 방패를 만들려고 할 만큼 좋은 시절에 이웃 나라에 있는 작고 크고 있는 왕의 딸들 모조리 갖다가 부인으로 모셨어요. 그 백 명이 아니고 이백도 아니고 삼백도 아니고 사백도 아니고 오백도 아니고 육백도 아니고 천 명이에요. 그 역사에서 천 명 뒀다는 마누라 뒀다는 그런 멍청한 마누라는 멍청한 왕이 없어. 역사에 있으면 좀 말해봐요.
의자왕.
의자왕도 뭐 <laughs> 천 백까지 둘 그런 형편이 없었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할 때는 그래도 가만히 두두다가 이 부인들이 나이가 사십이 넘고 이제 죽어갈 때 되니까 <clears throat> 시집 볼 때 주머니에 차고 왔던 우상 내놓으면서 이걸 섬겨야지. 내가 올 때 우리 아버지 엄마한테 받은 게 이거 아니야. 그래서 왕 앞에 솔로몬 왕이여, 우리는 존경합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이거 우상이 우리도 좀 믿게 해주세요. 어? 아니 이 지혜롭다는 왕이 그걸 yes 해버린 거야. Yes 하자 예루살렘 그 앞산 뒷산에다가 우상 건물을 지어가지고 이 나라가 솔로몬 때 거꾸로 가기 시작해요. 그런 나라가 둘 때 가지고 어려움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백이십 년 만에 그래 됐다. 오늘까지 됐다. 뭐 그 역사에 너무 할 수는 없으니까 그만.
내가 너무 많이 나갔으니까 미안합니다. 그쪽 해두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오늘 나라를 생각하고 우리 이제 돌아와서 <clears throat> 돌아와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도 정치가 바뀌고 뭐 대통령 임기하다간 또 뭐 두 번에 바뀌고 뭐 이리저리 바뀌고 저리 바뀌고 바뀌어. 이것도 저것도 마음에 안 들게 돌아가지만 그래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데 나는 그저 좋게 생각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으시고 이 정권 저 정권 이 정권 저 정권 엎고 땡기고 치우고 빼고 뭐 이래 하다가 결국은 우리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쓰시려고 훈련시키는 과정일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려고 그렇게 믿고 있는데 아까 창조적 감사를 다 못, 다 설명 못하지만은 쉽게 말해서 창조적 감사를 만약에 묻는다 그러면 아주 짧게 그저 요셉도 창조적 감사를 드리게 일생을 살았고 다윗도 생애가 그랬고 룻도 그랬고 에스더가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그 중에서 대한민국이 그렇습니다. 미국도 그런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는 치우고 미, 대한민국만 조금 한두 마디 한다고 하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에서 쳐내려오는 예상도 못하고 막을 준비도 힘도 총도 대포도 탱크도 항공기도 없을 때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일을 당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날 전쟁이 나자 그날 아침 벌써 육이오 사변 아침 다섯 시에 포가 내려올 때 그때 벌써 미국으로 일본으로도 타전을 해서 일본서 맥아더 장군 사무실에서 트루만 대통령 미국으로 타전을 했어요. 북괴 남침 시작, 서울이 위태함 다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날 아침 다 받아갔습니다. 그래 트루만이 빨리 움직였어요. 빨리 움직여 움직여 가지고 유엔 빨리 모아라. 유엔을 모아가지고 코리아에 유엔군을 파송하도록 해라. 그때 미 국무장 애치슨은 우리 미군 보냅시다 그러니까 야, 이 사람아 미군만 가가지고 어떡하나. 이 세계 전쟁이 지금 한참 될 수 있는 위험하니까 유엔군을 보내. 우리는 그거 따라간다 생각하고 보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유엔 이사회를 모아가지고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러시아의 대표가 안 왔다. 왜 안 왔느냐? 오다가 설사 났느냐? 아니면 뭐 감기가 심하냐? 뭐냐? 이랬는데 오십 년 지나 미국의 국무성 비밀 문서가 개방되면서 그 비밀이 나왔어. 그게 뭐냐면 그때 러시아의 스탈린 정권의 안목으로 볼 때, 야, 이 지도로 봐라. 이 아시아에서 이번에 남침을 하게 우리 하도록 도와줬는데 이번에 만약에 유엔군이 거기에 안 가면 중공군이 분명히 넘어올 텐데 중공군이 넘어가 남한을 다 싹 밀어버리고 통일돼 버리면 중국, 중국에 너무 힘이 실어진다.
아. 음.
그런 고로 이번에 우리는 유엔 파송을 지지한다.
음.
이게 공문서에 나온 비밀이에요. 그게 러시아의 정책이었어요. 하나님이 그때 그렇게 우리 대한민국을 구했습니다. 그때 만약에 유엔군이 안 오고 러시아가 반대했으면 유엔군 못 왔습니다.
음.
그랬으면 그 한 달 내에 부산까지 다 싹 밀었습니다.
음.
아마 일본 건너가가지고 오키나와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뭐 나라 구하려고 지금 그렇게 될 뻔 했는데 하나님이 막아주면서 유엔군 보내주셨고, 보내준 것만 아니라 삼 년 동안 전투하다가 정전이 될, 될 때 그렇게 우리는 싫어했는데 정전이 되고 지금 칠십 년 되고 보니까 전쟁 정전이기 때문에 국방비 지출을 하고 무기를 연구한 나라가 돼가지고 지금 세계에서 아주 무기 연구에 기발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음. 음.
독일도 멈춘 탱크 연구를 다 해버렸고, 러시아는 힘없어서 탱크도 못 만들어. 근데 다 만들어버렸고, 미국은 탱크 군함 만드는 사람들이 월급은 올라가고 다 나가버리고 지금 멈춰버렸어요. 그래 지금 코리아는 밥 먹으려고 죽으라고 하긴 했는데 보니까 상선 만들다 보니까 상선 같은 거는 누구 떡 먹기고, 그 세계 바다에 돌아가는 배 선박의 절반, 뭐 삼분의 일 절반인가 다 made in Korea예요. 지금은. 지금은 그것도 배 만들던 나라가 아니고, 현대 정주영 씨가 <clears throat> 배 선박 상선 가서 죽음받을 때 가서 뭘 가져갔냐 하면 이순신 장군의 천오백십, 천오백구십 년 이순신 때 거북선 사진을 들고 가가지고, 야, 너 코리아에 뭐 도구가 있냐 만들어봤냐, 야, 뭐 뭘로 만드냐, 야, 웃기지 마라.
거북선?
그러니까 허허 이거 봐라, 이게 천오백 년대 우리 이렇게 했다 벌써. 어 그래? 아 그럼 깔보면 안 되겠구나. 이래가지고 얻어온 게 그게 선박 수주랬답니다. 그게 지금은 세계적인 선박을 다 만들어내고, 나중에 하다못해 가지고 저 러시아의 쇄빙기 배까지 만들어내고, 하다못해 이제 미국서 야 우리는 군함도 못 만들고 우리는 지금 군함이 야, 야 우리는 백팔십 척이고 야 중국은 삼백, 삼백팔십 척이다. 야 이거 우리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만드느냐.
삼십일. 음.
야 코리아에 맡기자. 이 코리아가 가지고 만들게 될 만큼 된 것을 지금 돌아보니까 이게 창조적인 감사요.
내가 얘가 오늘 내가 한 페이지 해온 거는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내가 글을 몇 자 올렸지만은 오늘 목적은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적인 목적을 위해서 때때로는 고난도 있고 아주 쇼킹되는 역사가 오더라도 그 역사를 지나면서 하나님은 창조적인 미래를 만들고 있다. 그겁니다. 뭐 그냥 범사, 범사 감사 그, 그 정도가 아니고 돌아보니까 그거야. 미국의 국민도 바로 그래 가지고 신앙치로 갔다가 그 창조적인 역사가 됐고, 코리아가 오늘 이렇게 돼가지고 앞으로 인구가 지금은 이렇게 지금 줄어가지고 지금 이 나라가 오십 년 뒤에는 인구에 지금 이천오백만이 돼가지고 그때는 한 사람이 벌어가지고 두 사람을 밥 먹여 살린 나라 된다. 이렇게 지금 계산 나오는데 그 전까지 아마 하나님이 바라는 희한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뭐냐? 우리는 모르지, 우리는 갖고 없겠지만은 현재 세계에서 육 개국이 우리 코리아하고 좀 한 나라 만들자, 연방 만들자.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는 선교사 보고 하도 반해가지고 중국 사람들은 와가지고 돈 빼가고 저, 저들 와가지고 일해가지고 저 돈 다 가져가고 도왔다가 다 가져가는데, 야, 코리안들은 선교사도 와가지고 교회도 건물 지어주고 학교 지어주고 아, 병원 지어주고, 허허, 이거 제대로 된 나라구나 이거. 그래가지고 코리아의 이 저 태극기를 갖다가 이걸, 이걸 갖다가 아프리카 나라는 이걸, 이걸 벌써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몽골은 국민 육십오 퍼센트가 We like Korea. 우리는 코리아를 좋, 사우스 코리아 좋아한다 이거야. 코리아하고 합하자 이거야. 그 몽골 큰 넓은 땅이 있는데 코리아 와서 가지라 이거야. 그 목사님 싫어요?
예.
좋아요.
다 좋죠.
가지라는 거요. 그냥 가지라는 거요.
복음이야, 복음.
뭐 대포 갈 것도 없어. 그냥 갖다 가지, 가지라는 거야. 가지는데 아직은 가질 용기가 없어가지고 아주 아, 벌벌벌벌 떨면서 이게 되겠나 하고 지금 있는데, 인구가 줄고 이제 군대 나갈 이제 남자도 없고 여성도 군대 나와라.
그래.
이제 그쯤 돼야 되고, 이제 지금 육십오 세 넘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밥을 먹일 돈 세금도 안 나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그때 되면 뭐 아프리카고 몽골이고 좋다 돌아라 할 나라가 이제 분명 오고 맙니다. 이제 이 우리는 죽은, 우리는 한 나라 가면 되지만 분명히 그 나라가 오야 돼. 그 나는 그래서 오늘날 인구를 아기를 안 놓는 것이 대단히 절망적이지만은 하나님은 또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안목으로 세계를 갖다가 통치하신 나라를 만드는 거 아니냐. 그 지금 현재로 봐서는 지정학자들의 그 견해는 중국이 세계 네 개로 깨질 거다. 저게 현재 경제가 일 년 한 삼백, 한 달에 한 삼백 불, 한 삼십오만 원 가지고 사는데 이것이 더 올라가려 그러면 민주주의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현재 공산주의는 무너지게 되고 이대로 가다가는 굶어서 못 살게 되고 경제 구조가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아주 자가당착에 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만약에 앞으로 몇 년 이내, 한 십 년 이내에, 한 십오 년 이내에 중국이 한 세네 개를 깨진다 그러면 그래 만주 사람들은, 청나라 만주 사람들은 원래 우리 코리아하고 가깝다 이거야. 우리 코리아는 우리, 나는 코리아하고 다 타자. 그럼 북한 통일은 그거는 뭐 누구 떡 먹기고, 아, 그 다음 만주, 그 다음엔 또 몽골하고 합하고, 잘하면 티베트 또 합해져요. <clears throat> 그래도 아프리카에 아까 뭐 몇 나라 또 있어. 그럼 이제 세계 연방나라가 돼버렸어. 이제 그러면 뭐 트럼프 같이 뭐, 야, 그 아무, 그 땅 우리 달라 그럴 것도 없어. 가만히 있으면 다 붙어나가지고. 그래 되면 우리가 간 뒤지만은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 대한민국이 대단히 세계적인 나라가 될 거다. 그리고 벌써 이 지정학자들의 학자들의 견해가 뭐냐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내에 대한민국이 뭐 지 이십 하듯이 그 지유티에스로 될 가능성이 있다. G라는 건 German, T는 터키, U는 유에스에이, S는 South Korea. 앞으로 네 나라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후에 세계를 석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나라, 그런 지정학적으로 돌아갈 것 같다. 일본을 왜 뺐냐? 물으면 일본은 안 되는 게 그분들의 견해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알고 신념 가지세요. 일본은 신을 팔만 개를 믿어. 그러니까 가미가제 항공 비행사가 가가지고 비행기에 들어가가지고 죽은 사람도 그 신으로 믿, 믿는 거예요. 가미가제 때 죽은 신이 팔만, 만 명이면 만 명이 다 신이야. 그분들이 갖다 다 걸고 제사 지내고 다 그래요. 그래서 그건 다신교 팔만 개 신밀, 그게, 그게, 그게 종교냐, 그게, 그게 국민들이 정신이 있냐 없냐 그 말이야. 그 말 안 했지만 그건 내가 하는 거지만은 그 현재 일본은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인구의 영 점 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야. 몇 명이냐? 오십오만 명. 교회는 팔천 개. 교파는 <clears throat> 뭐, 뭐 이백 개인가 얼마가 되고, 목사 없는 교회가 천 개가 되고, 기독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거기는. 그래서 일본은 경제가 좋아하고 달러도 많이 지고 있지만은, 제일 많이 지고 있지만은 코리아 같이 앞으로 선진국으로 세계를 끌고 나갈 수 있는 나라가 못 된다. 코리아는 예수를 잘 믿고 천이백만 명 기독교인, 천주교인 사백만 명, 그 천육백만 명, 약 삼분의 일이 다 돼가는 인구가 하나님 유일신 믿는다 그야. 그래, 그건 선진국이라고 해요. 그거는 양반 나라라 이거요. 그거는 정신이 깨인 나라라 이거예요. 그건 우상이 없어. 우상을 생기는 게 그거는 힘이 없어져 버렸어. 그러니까 코리아가 앞으로 사우스 코리아가 일어난다. 뭐 노스 코리아 핵, 그건 걱정할 거 없어요. 그거는 그 핵을 쓰면 자기는 다 없어지는 거니까 자기가 없어지기 때문에 쓰지도 못한 핵을 가지고 있어. 큰 소리 그건 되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종합을 하면 하나님의 역사, 사천 년, 육천 년 역사를 성경을 창세기부터 왔다 갔다 다 공부해 보면 하나님이 쓰신 방법이 창조적인 감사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줬다 이 말이에요. 안 되는 것 같았는데 야곱이 이십 년 가니까 부자가 돼버리고 십이 남매, 십삼 남매를 얻었는데 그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돼버리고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중졸았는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성추행은 그거는 뭐 거짓말이 드러났고 아니 국무총리 되었다 나오는 창조적인 역사. 다윗이 목동하다가 하나님께 불려나가가지고 어떻게 불려나갔느냐? 젖 먹는 양을 돌보다가 불려갔다. 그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에 나와요. 젖 먹는 양 새끼를 잘 돌봤던 모양이다. 그 형들이 야야야 너 제일 막내 너는 말이야 저기 가서 그 젖 먹는 그 저 저 양 새끼나 돌봐 임마. 너 저리 가. 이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고 가서 그거 전만 먹였어. 안고 다니면서 하나님 그걸 봤다는 거예요. 그 형들 그 힘 좋은 거 그거 안 봤어. 그래서 다윗이 어릴 때 젖 먹는 양 돌보다가 왕으로 뽑혀서 고난을 십삼 년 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잘 쓴 왕이 된 게 다윗이. 그래서 창조적 감사예요. 룻이 다 망한 청년 과부지만은 하나님 시어머니 믿는 하나님만 믿고 믿음으로 따라갔더니 그 길이 막다른 망, 길 없는 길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한 길로 들어서고 부잣집 보아스를 만났고 보아스는 총각으로 오래 있었어. 장가를 못 갔어. 왜? 내 해석인데 그 어머니가 라합이라. 라합이 누구냐? 여리고성 때 달아날 때 기생이었어. 기생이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 기생하고 그때 <clears throat> 둘이 갔던 아마 정보원 중 하나가 아마 그 남편 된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 나온 게 그게 보아스예요. 그래 보아스를 누가 사람들이 좋게 바뀌었어? 야, 저 녀석은 저거 야 라합의 아들이다 저거 아, 하고서 장가를 못 갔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아니 모압 여인 과부 젊은 과부 효부가 오니까 그게 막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적인 감사도 역사를 만들었다. 그렇게 해석을 내가 해요. 이거는 어느 설교가도 그렇게 내가 말한 걸 지금 한 적이 없어요. 이건 내가 지금 그동안 사, 이 개월 동안 창안하고 성, 성경을 여러 가지 공부하면서 만든 거예요. 그래 아까 내가 코리아, 미국 얘기했지. 하나님이 앞으로도 창조적인 역사를 여러분 통해 하실 거다. 나는 그렇게 기대하고. 그럼 우리 <clears throat> 복지선교회 조금만 더 하면, 제가 정부 은퇴 목사 회장을 하다가 보니까 이것 가지고 안 되겠구나. 복지선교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 만들어가지고 이게 은퇴한 회원들이 다 노회장하고 뭐 총회장 한 사람이야. 이거 안 오더라도 노회장 다 해봤고 총회 임원 해봤고 이게 다 귀한 분들인데 이대로 흩어져 늙어가서는 안 되겠다. 이걸 뭐 하나 만들어가지고 묶어야 되겠다. 힘을 모아야 되겠다. 힘을 모아가지고 아주 소외된 선교를 좀 해야 되겠다. 그 함으로써 우리에게는 힘이 생기고 보람이 생기고 교회들은 뒤에서 기도할 것이고 도와줄 것이고 우리는 해보자 해서 만든 게 이 복지선교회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얘기는 내가 또 회의할 때 하기도 하고, 그럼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가이오여, 목사님들이여, 건강하시기 바라고, 자녀 손들이 손자들 손녀들까지 증손들 잘 보고 행복하시기 바라며, 하시는 모든 일들이 늘 잘 되어서 할아버지에게 늘 좋은 소식이 오도록 되기를 바라고, 증손자 고손자까지 잘 보고 하는 살아가는 모습 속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되 창조적인 감사가 나오는 가문 되기 바라고, 우리 이 복지 선교회도 전체에 있는 한국에 있는 교파 중에서도 우리 교단의 이 은퇴 목사회 중에 있는 복지 선교회가 잘 해나가면 새로운 힘을 얻고 은퇴를 앞에 둔 목사님들의 마음에도 많은 위로가 될 것이고, 하나님 여러분들을 통해서 무엇인가 못한 일을 해 주실 거다. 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사랑하는 자들이여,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창조주의 감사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